중국에 또 홍콩에 호주에 아버지 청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또 군대에서 아버지 편치 못해서 아버지 하나님 드릴 수 없는 그런 환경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럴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그런 환경이 있을지라도 아버지 하나님과 한 분만을 예배하는 아버지 우리 청년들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며 아버지 어느 자리에서든 아버지 유튜브를 틀어서라도 아버지 하나님께 말씀을 펴놓고 아버지 예배드리는 아버지 우리 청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군대 간 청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청년들 중고등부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다니엘과 또 하나냐, 또 미사엘, 아사랴 이 네 소년이 왕이 내리는 음식과 포도주를 거절한 것은 대단히 위험한 행동이라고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다니엘서 1장 10절에 보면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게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환관장이 염려하는 게 무엇일까요? 머리 날아갈 것, 죽음에 대한 그런 염려죠. 누구의 머리일까요? 다니엘일까요? 환관장이 자신의 머리라는 것이죠. 근데 이상합니다. 왜 자기 목숨 달아날 것을 걱정하느냐 이거죠. 왕의 음식을 거부하는 장본인들은 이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인데 왜 환관장이 자기 목숨을 염려하냐는 것이죠. 왕이 하사한 음식을 안 먹겠다는 이런 사상과 행동은 반역자들이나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잠재적 역모꾼들이 지금 누구 수하에 있습니까? 그들을 책임지고 있는 자가 누구죠? 바로 환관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환관장에게도 공모 혐의가 당연히 씌워질 테고 이런 반역자들을 가려내지 못한 책임을 지고 처형될 수 있는 상황이죠. 더 심하게는 유대에서 끌려온 소년들 전체가 이제 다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 옵니다. 이렇게 환관장이 걱정과 염려에 빠져 있을 때 다니엘과 세 소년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일단 그들의 말을 한번 볼까요? 12절 13절 보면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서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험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은 환관장을 생각해서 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그런 결정을 한 자기들도 목숨 귀한다는 것이죠. 다니엘과 세 소년의 마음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라도 죽겠다. 지금이라도 죽을 수 있다. 그러나 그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결정, 그 명령을 내리실 때까지는 산다. 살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죽은 목숨으로 매일매일을 살겠다라는 이런 의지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다니엘을 비롯한 세 소년의 결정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네 소년의 결정을 쉽게 설명하자면 사형 선고와 사형 집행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판에서 이 사형수들에게 사형이 선고되었다고 한번 쳐보시죠. 그러나 그 사형이 집행될 때까지 그들은 살아있고 또 살아가야 되죠. 지금 이 네 소년이 선택한 삶과 운명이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개명할 때 죽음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집행은 하나님께 맡긴 것이죠. 그것이 집행될까지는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살되 어떻게 사느냐, 후회 없는 삶을 사느냐, 후회 있는 삶을 사느냐 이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겠다는 것이 바로 이들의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로 끌려온 것, 그리고 본래 이름을 빼앗긴 것, 그리고 바벨론식 이름으로 바뀌게 된 것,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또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 굉장히 수치죠. 그러나 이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수치스럽지 않게 사는 삶을 시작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사는 삶을 시작하고 그 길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이 아사랴라는 이름이 없어지는 순간 이들은 이미 죽은 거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름에 민감한 이 문화에 살던 자들이 자기들의 이름을 바꾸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몰랐을까요? 이름이 바뀌는 순간 그들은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살아있지만 이미 죽은 거나 다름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 이 액션 영화나 드라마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포로를 막 데리고 오잖아요. 막 신문을 합니다. 나쁜 놈들이 누구를 잡아놓고 막 이러잖아요. 자기들이 원하는 정보를 얻기 위해 막 신문합니다. 막 비틀기도 하고 다리를 비틀기도 하고 막 그 아픈 부분을 막 되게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아픈 부분을 되게 쑤셔요. 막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말해야 되는 그 상황이 와요. 그러면 이제 사실대로 말하면 목숨은 살려주겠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주인공 빼고는 웬만하면 다 불까요, 안 불까요? 다 불게 돼 있습니다. 원하는 정보를 다 붑니다. 그래야 고통당하지 않고 자신이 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나쁜 놈들은 원하는 정보를 얻었다 생각하고 생각하고 죽여버리는데 잡혀있는 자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을 해도 죽고 말을 안 해도 이미 죽은 운명입니다. 그들이 다 살아나나요? 아니잖아요. 그걸 불었다고 해서 그들이 산 사람은 제가 몇 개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들을 잠깐 놓아준 건 봤어요. 미끼로. 그래서 가서 이제 그 정보가 확실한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사살하는 것을 저는 봤습니다. 그런 거 말고는 웬만하면 그들은 다 죽음을 보는 것을 저는 봤습니다. 그들의 삶은 그렇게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니엘과 소년들이 판단한 게 바로 이런 거죠. 왕의 음식 먹어도 죽고 안 먹어도 죽는다. 먹으면 조금 더 살다 죽을 것이고 거부하면 지금 죽을 것이다. 어차피 죽은 목숨. 내가 어차피 죽은 목숨인데 내가 이걸 먹는다고 더 오래 살 것이냐, 그게 아니었다는 것이죠. 조금 더 살다 갈 것이냐, 조금 일찍 죽을 것이냐, 그게 차이지 결국 죽는 건 우린 누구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왕의 음식을 거부한 우리만 아니라 먹는 저들도 죽는다. 굶어 죽으나 배불러 죽으나 늙어 죽으나 처형되어 죽으나 결국 죽는 것은 마찬가지다. 그리고 우리를 처형하는 그들도 죽는다라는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이 다니엘과 소년들은 죽음을 향한 그리고 새로운 삶을 향한 뜻을 이제 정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상황을 판단한 이 소년들이 제대로 사는 삶의 기준으로 정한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제대로 사는 삶의 기준을 어디에 두시나요? 소년들은 하나님의 율법에서 이 토라라는 말씀에서 레위기 말씀에서 그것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위기 앞에서 상실의 순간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죽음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생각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는 다 죽습니다. 살려고만 하니까 더러운 삶을 사는 것이고 죽었다 죽어도 좋다 하니까 깨끗하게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삶에 연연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생각을 더 의지한다는 것이죠. 죽음을 피하려 하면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예수님께 충성된 제자였지만 예수님이 로마 군인들에게 잡히자 사람들이 베드로를 그의 제자, 또 같은 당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몇 번이나 부인하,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를 한번 보시겠어요? 빌라도는 죄 없는 예수를 죽이고 싶지 않았지만 유대인들이 원망하고 강도는 놓아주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소리치지 않습니까? 민중이 반란을 일으키고 자신의 명예에 흠집이 생길까 봐 자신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게 아니라 유대인 너희들이 못 박은 것이다 하고 그 자리에서 손을 물로 씻어버리죠. 그 당시에 물로 손을 씻는다는 것은 나는 여기에 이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건 난 죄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신경은 뭐라고 말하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는 말이 들어갔습니다. 이미 모든 사람들은 빌라도를 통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았어요. 비록 나라를 빼앗겼고 이름을 잃었죠. 잃기만 했습니까? 버린 것도 있다는 것입니다. 목숨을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덕분에 지킨 것이 있었고 지킬 수 있었던 것도 있었습니다. 율법과 말씀, 거룩과 믿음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들이 얻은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얻게 합니까? 인용 9절, 다니엘서 1장 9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이 말은 이렇게 다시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환관장으로 하여금 다니엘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게 했다라는 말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잠잠히 계시던 하나님, 전쟁 포로와 같이 무기력해 보이던 그런 하나님이 능력으로 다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제 시작된 것이에요. 이 은혜와 긍휼은 누구의 것입니까? 환관장의 것일까요? 이 은혜와 긍휼이 환관장이 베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은혜와 긍휼을 주시는데 누구를 통해 주셨다는 것입니까? 바로 오늘 환관장을 통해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이 환관장은 자신의 목숨이 위태롭기에 다니엘을 고발하든지 아니면 그 자리에서 끌어가서 목을 베어버려도 아무 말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다니엘서 1장 8절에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음식으로 더럽히지 않겠다는 것은 그들의 속마음이 아니었어요. 환관장에게 담대히 말했죠. 환관장 입장에서 들으면 기분이 굉장히 나쁠 것입니다. 포로인 주제에 감히 상관한테 더럽히지 않겠다고 말한 것은 어떻게 보면 간이 배 밖으로 나온 위험한 발언입니다. 말단 직원이 팀장한테 점심을 먹자고 하면서 어떤 음식을 제안했는데 그런 음식 더럽다고 먹지 않겠다고 이런 경우도 같다는 거죠. 열받으면 그 자리에서 죽거나 해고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환관장은 그러지 않았다는 것이죠. 다니엘에게 묻고 다니엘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다니엘서 1장 10절을 우리가 함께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고 하나님을 위해 죽기로 하니까 이제 환관장도 자신을 돕는다는 것을 알죠. 돕기는커녕 이제 고발만 안 해도 감사할 것인데 그가 나를 돕는다는 건 어떻게 보면 굉장한 큰 은혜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기대하지 않는 사람한테 도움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정말 대학원 다닐 때 학비가 걱정이었어요. 정말 만만치 않았죠. 그때 학교 다니면서 잠깐 일하고 있었지만 그 학자금 대출하면서 다녀야 하나 아니면 그냥 휴학을 하면서 돈을 모으고 다녀야 되나. 그러나 자퇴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하기로 나는 이제 신학의 마음을 30살부터 이제 가졌기 때문에 그 마음 부르심 믿고 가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제 포기는 안 하겠다. 그 신념은 갖고 있었죠. 대학원은 반드시 다닌다는 신념이 있었는데 그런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정말 모르는 교수님을 통해서 3년이란 긴 학비를 지원을 받았습니다. 정말 친분도 없었어요. 실제로 대학 한 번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셨다는 것이죠. 전 그것을 받고 정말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정말 이게 정말 하나님이 다니라는 정말 그 기도에 응답을 하신 건지 정말 너무나 뜻밖의 일이어서 너무나 감사와 은혜가 넘쳤다는 것이죠. 환관장을 통해서 얻은 하나님의 은혜도 그런 은혜인데 헤세드라 이렇게 은혜를 부릅니다. 긍휼은 라함인데 헤세드는 언약적인 이 관계에서 사랑입니다. 사랑. 제가 결혼은 아직 안 했지만 결혼하신 분들은 알 것입니다. 부부의 결혼 서약은 언약이잖아요. 언약. 내 사랑을 전제로 저 사람을 사랑합니다. 저 사람의 사랑을 믿기에 내가 사랑합니다. 저쪽에서 오는 만큼 이쪽에서 가는 것이죠. 주고받는 것. 사랑이 오는 만큼 사랑이 가고 사랑이 간 만큼 오는 사랑을 기대하게 됩니다. 이것이 언약 관계에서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신 것은 헤세드, 바로 그런 은혜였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뜻을 정할 때, 하나님께 내가 이것만은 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 공짜인 것 같지만 절대 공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는 공짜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반드시 찾으시고 받으셨으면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우리의 응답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이면, 하나님이 감동하시면 하나님은 받은 것 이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이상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간증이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도 어쩌면 그것이 큰 은혜인 줄 저는 믿습니다. 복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여러분도 누군가의 그 예수의 복음을 들었을 것이고 예심교회로 왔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예배 드리는 것 자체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서 좋았지만 내가 구원받은 것이 감사해서 이제 예배 드리는 생활이 달라졌고 또 교회에서 여러 가지 봉사와 또 전도하며 살아가고 있는 분들도 봤습니다. 뿐만 아니라 삶에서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무언가 구별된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아닌가요? 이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말이죠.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나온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고 옥에 가두었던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복음 전하는 자로 바뀌었을까요?
다메섹 도상에서 많은 예수 믿는 자들을 끌고 가다가 눈이 멀게 되잖아요. 거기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문제는 예수님의 음성은 듣게 됐는데 눈이 멀게 되었잖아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아나니아를 보내게 됩니다. 그 아나니아를 통해서 데리고 오는데 둘은 한 번도 얼굴이 본 적이 없는 그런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인도로 그렇게 데리고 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해 줬더니 그의 눈이 떠지게 됩니다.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나니아를 통해서 예수 핍박하는 사울에서 복음 전하는 바울로 탈바꿈해 주시기 위해서, 더 많은 복음을 전도하기 위해서 이 바울에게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예수 믿지 않을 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유별나다. 왜 저렇게 유별나게 예수를 믿지? 이렇게 판단할 때도 있었고 또 정죄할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다 다르잖아요. 분명히 이 환관장도 이런 다니엘과 세 친구가 하나님 믿는 것이 유별났을 것입니다. 고기도 안 먹고 채소만 먹게 되면 반드시 마르고 혈색도 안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태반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혈색은 왕의 음식을 먹은 청년들보다 혈색도 좋고 아름답다고 오늘 15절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긍휼함을 입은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면 내가 남들보다 스펙이 못하다 해도, 내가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못했다 해도, 내가 남들보다 특출나게 잘난 게 없다고 해도 하나님께 긍휼 입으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까 은혜가 뭐라고 했습니까? 주고받는 사랑. 그 사랑이 언약 관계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께 예수 믿는 자로서 하나님께 신뢰함을 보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어떤 신뢰함을 우리가 보여야 될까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불러도, 나의 어떤 것을 정죄하고 판단한다 할지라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언약 관계에서는 그것을 굳건히 지키는 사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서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랑 공동체 그리고 중고등부 학생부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고 그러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정말 하나님의 뜻을 정하여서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에 아버지,